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컴퓨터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과정으로 문제를 이해하고 분석하는 과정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컴퓨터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현재 상태와 목표 상태를 명확히 파악한 후 현재의 상태에서 문제가 해결된 목표 상태로 되기 위한 자료들을 모두 검토하는 과정을 통하여 문제를 해결해야 합니다. 그러면 실제 문제를 이용하여 이해해 볼까요? 문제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글을 읽고 문제를 이해하고 분석하여 문제를 해결해 보자. 문제. 농부가 개, 염소, 배추를 팔기 위해 시장으로 가다가 폭우로 떠내려간 개울을 만났다. 물살이 거센 개울을 건너기 위해서는 개, 염소, 배추 중 한 가지만 가지고 건널 수밖에 없다. 그런데 개와 염소를 남겨두면 개가 염소를 물어버릴 것이고 염소와 배추를 남겨두면 염소는 배추를 다 먹어버릴 것이다. 어떻게 하면 모두 무사히 건널 수 있을까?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현재 어떤 상태인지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현재 농부가 개, 염소, 배추를 데리고 개울을 건너려고 하지만 개울을 건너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해결해야 될 상태는 농부가 개, 염소, 배추를 데리고 무사히 개울을 건넌 상태입니다. 그래서 현재 상태에서 목표 상태로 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조건이 있는데 그 조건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살이 거센 개울을 건너려면 개, 염소, 배추 중 한 가지만 가지고 건널 수 있다. 여기 조건이 있습니다. 한 가지만 가지고. 그래서 첫 번째 사실은 한 가지만 가지고 건널 수 있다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사실은 개와 염소를 남겨두면 개가 염소를 물어버릴 것이다. 그래서 개와 염소를 같이 둘 수 없습니다. 세 번째, 염소와 배추를 남겨두면 염소는 배추를 다 먹어버릴 것이다. 염소와 배추를 남겨두면 염소는 배추를 다 먹어버릴 것이다. 이것도 같이 있으면 안 됩니다. 그림으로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현재 개와 염소와 배추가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씩만 농부가 바깥 반대쪽 오른쪽으로 이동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개와 염소가 같이 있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염소와 배추가 같이 있어도 안 됩니다. 그렇다면 사 번 여러 가지 요소를 추출한 후에 추가적으로 얻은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개와 배추는 같이 써도 됩니다.
그러면 염소가 한 가지씩 가지고 개울을 건널 수 있으니까 첫 번째 염소를 데리고 개울을 건넙니다. 두 번째 개를 데리고 개울을 건넙니다. 이 둘은 같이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다시 염소를 데리고 개울을 건넙니다. 배추를 데리고 개울을 건넙니다. 이 둘은 같이 있어도 괜찮으니까 다시 농부가 염소를 데리고 개울을 건넙니다. 이렇게 해서 문제를 해결하면 됩니다. 예시로 세 가지를 제시했습니다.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은 한 가지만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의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해 볼까요? 수고하셨습니다.